안녕하십니까?
네, 여러분 안녕하십니까? 우리 형님들. 네, 안녕하세요.
시끄러워.
네, 네, 신정입니다.
시끄러워.
네, 어, 상자.
아니.
네, 왜죠?
에헴.
에헴, 에헴, 에헴.
에헴, 에헴. 엄, 싸우지 맙시다.
네, 싸우지 맙시다.
<laughs> 어흠, 어흠.
솔직히 이거는 그냥 마검만, 마검만 찾아가지고 합시다.
안 됩니다. 처음에는 싸우지 않는 것입니다. 나중에 되면 싸움. 아!
와! 네, 안녕하세요.
님. 님. 저 연산자 좀 해주세요.
네, 왜죠?
저, 저 스폰 포인트 해야 돼요.
네. 스폰 돼 있잖아요.
아니에요, 안 돼. 자, 갑시다. 크리에이티브는 금지.
문제야! 아! 아! 내가 내 스스로 끄, 내 스스로 떨어졌고요, 여러분.
나이스! 좀 왔어요. 좀 왔어요. 버튼 찾기래요.
네, 마검 있어요?
버튼 찾기래요.
아, 이건 그거 협동해야 합니다. 솔직히 버튼 찾기는.
빨리 오세요. 빨리 오세요. 이렇게 못하세요?
아! 네, 뭐 아까 아까 제가 제가 따로 연습을 했거든요. 아, 근데 왜 이렇게 안 되지?
왜 이렇게 못하세요?
여기서 이렇게 가고.
헤이, 뿌, 에이, 뿌.
아!
아, 빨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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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빨리.
가만히 있으세요. 재촉하지 마.
일단 빨리 오세요. 나무 위에 올라왔다.
이게 된다.
어, 버튼 이미 찾았네요. 님?
아! 니만한 순간 떨어졌어.
아, 왜 이렇게 못해요? 그냥 이쪽으로 지나오세요. 이렇게. 그냥 이렇게 양털 바꾸고 오세요.
어? 그런 수법이? 아, 안 돼. <laughs>
뭐해? 바보야? 바보세요? 빨리 오세요. <laughs> 내가 막고 있지. 빨리 오세요.
비켜, 비켜.
알겠어요, 알겠어요. 자, 이건 버튼 찾기 맵이고요. 어?
일단 스폰 해놓고. 어, 이 빨간색.
어디?
어,
님?
아흠.
어이, 나 바지 있어.
에헴.
나 바지 있어.
난 가보이스.
어, 여기 점프맵이다.
에, 어디요? 어, 있어요? 이건 또 뭐야, 이게. 아, 아, 아.
거기, 거기, 거기 상자 있어요, 거기.
네, 진짜로요?
거기 점프맵 깨면 상자 있어요.
음. 어, 뭐야, 여기로.
형님! 형님, 여기 점프맵 깨면 상자가 있습니다.
근데 니마,
아까. 아니, 권력자니까, 에? 존댓말 해야죠.
아니, 님 일로 와보세요. 일로 와보세요. 그냥 도끼 드릴게.
왜요? 허! 떠! 이거 깨요.
아, 도끼 드린다니까.
아이, no no no, 이거 깨요.
그럼 내가 여기다 놔둘 테니까 이따가 우리가 다 깨고 그때 주우러 옵시다.
아니.
여기다 놔둘 테니까.
아니에요, 아니에요.
아, 제발요.
안 돼요.
나무를 깨라. 오, 오, 상자를 끼우르? 열로 오면 넌 죽었어.
헤헤헤헤헤. 헤헤헤헤.
어, 뭐야, 이거 왜 까져?
잠깐만요, 이거 화살이 안 들어있거든요.
네, 화살 꺼내세요. 크리에이티브로 잠깐. 그건 됩니다. 알겠죠?
헤헤헤. 난 이미 있지롱. 예. 신정현 형님이라고 해.
형님, 아이고, 형님.
오, 오, 오. 날 떨어뜨리려고 하는데 나 활이야.
아니에요, 아니에요, 아니에요. 아, 진짜 아니야, 진짜 아니야.
나 활이야.
아니, 나 그럴 생각 없었다고.
활이야. 오호, 형님한테 감히. 어. 야, 신정현, 네가 남이 감히야. 빨리 버튼 찾아.
네, 잘 들라고 가고 있습니다.
안 찾아. 빨리 찾아.
아, 근데 여기 솔직히 의심스러운데? 아, 여기 이런데 왜 이런 게.
오호, 나 피해로가.
어?
어?
어? 아, 이거 드릴게, 진짜 드릴게.
안, 빨리 죽어.
아, 여기.
오호,
줬어요, 줬어요.
아주 충성스러운 애구만. 어, 여기 왠지 점프맵.
뭔가 수상하다 했어. 어?
빨리 깨. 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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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왜.
버튼이다!
빨리 눌러.
네? 눌렀어요. 어!
으아. 으, 아니, 여긴, 여기는 크리에이티브로 해서, 여기는 크리에이티브로 해서 야광, 그거, 그거 크리에이티브에서 어, 그걸로 해야 된다.
이 또 뭐야, 왜 이렇게 어두워. 아니, 근데 발광, 발광. 야광 좀 해주세요, 따로. 전 야광 할 줄 몰라요.
포션.
아, 포션 말고, 뭐, 언어 못 써요?
포션으로 해야죠. 네.
왜죠?
저요? 전 초보기 때문이죠. 좀 많이 꺼낼게요.
네.
야간 시간.
상자다.
네?
상자.
아직이에요, 아직이에요.
네.
자,
상자 가져가세요.
쓰리, 투, 원. 예. 야! 야, 야.
도끼 챙겨서.
조심.
아, 제가, 제가 따로 드릴게요. 아! 진짜로 드릴라 했는데. 죽어버리죠?
뭐지? 안 죽었죠, 나는?
어, 뭐야?
어허, 내가 널 이쪽으로 불렀다. 빨리 캐라.
네.
빨리 캐라.
아, 야광이 또 사라졌습니다, 유.
이건, 이건 내가 반납한다. 어허. 어?
야광이요.
옛다.
네. 어디 보자. 나무가 여기 있네. 일단 이 나무를 한 채를 다 캐보겠습니다.
나 크리에이티브로 좀 해서 야광을 좀 할게요.
네, 감사합니다. 감사합니다.
빨리빨리 캡니다, 아저씨.
음. 작업대를 내가 따로 만들어야 해. 네, 일단 여러분.
오호.
돌을 캡시다. 하나, 둘, 셋, 넷.
마구마구 생각하지 마.
아, 진짜 안 먹어요. 아, 근데 왜, 왜 블록이 안 나오지?
음. 요 가운데 마검이 있을지도 모르니까.
아, 근데 왜 블록이 안 나오지?
어, 그러네.
아, 이거는 크리에이티브 써서 따로 블록을 꺼내오겠습니다, 여러분.
음.
이건 제작자의 음모가 분명, 분명합니다.
어, 이게 마검이다. 아, 뭐야, 나 왜 크리에이티브로 바뀌었지?
아, 네.
나 서바이벌.
어, 저는 일단, 어?
넌 크리에이티브.
뭐야, 크리에이티브 풀렸는데? 아, 이거 다 같이 되나봐요, 아무래도.
뭔 소리야. 네가 위에 것만 해서 그렇잖아. 위에도 하면 나도 그 당연히 크리에이티브가 되지.
아, 네, 죄송합니다.
아, 님 때문에 마검 다 잃었잖아요.
네?
마검 있었는데 여기.
죄송합니다.
빨리빨리 계십니다.
돌, 돌, 돌. 그리고 캔거츠름? <laughs> 이렇게 하면 돼. 이러면 아주 감쪽 같습니다. 그 다음에 차를 네, 챙기고요. 그리고 이거는 버려버리고. 네, 여러분, 그리고 석탄은요?
석탄은 나오는데?
나오세요?
네, 석탄은 나오는데요?
형님, 형님, 다이아검을 꺼낼까요?
님님님,
네? 네네네.
빨리 돌 내놓으세요. 저 돌곡 좀 만들게. 됐죠?
그 다음에 여기서
자, 빨리 서바이벌로 바꿔요! 철 나온다고!
아, 진짜요?
철은 나와! 이 뿡삥아. 바보 녀석.
저는 나온다고요.
육십사 개를 모았습니다요.
네?
<laughs> 육십사 개를 모았습니다.
진짜 크리에이티브 하지 마라.
네. <laughs> 솔직히 그 안 나오는 줄 알고 그렇게 할래.
빨리빨리 해.
네. 광, 광산인가?
마검 먹을 생각 하지 마. 알겠어?
네. 마검, 마검 나오면 바로 알려드리겠습니다.
음, 그래. 난 석탄에서 마검을 찾고 있을 테니까. 마검 찾았다.
네.
활이네, 이건.
가운데 있을라나?
당연하지.
그럼 바로 불러야겠어. 있을 텐데. 그럼 바로 보고를 해야 하는데. 어, 찾았습니다! 찾았습니다! 찾았습니다!
오호.
여기요.
<laughs> 아, 이건 사슬이니까 너한테 주겠다.
뭐, 뭐죠? 네.
오호.
감사합니다. 감사합니다.
그걸로 날 죽일 생각하지 마.
아, 이걸로 어떻게 사람을 때립니까?
때릴 수 있어.
아, 네. 또 발광이. 이번에는 어디 보자.
자, 여기 있다, 발광. 야, 일로와.
네. 어? 에이, 돌은 또 안 나오네.
음, 난 철, 석탄에서 좀 캐야 돼.
화로 좀. 요.
랄랄랄라. 싫어.
네. 도와드리겠습니다.
아니다, 찾았다.
네. 아, 제발, 제발 화로 좀 만들게 해주세요. 철곡갱이로 저거, 저거.
아, 꽝! 진짜.
만 드릴게요. 아니면 제가 철광석을 드리겠습니다.
어, 알았다. 일단,
네. 어, 그러고 보니까 석탄을 안 깼네. 네 개면 되시겠지?
난 석탄이 있는데. 내가 굽겠다.
아, 네. 여기요.
내가 꿀 거다!
아, 아니, 연료를 더 넣었습니다.
응. 내가 다이아를 캔다.
네.
위험한 다이아는 내가 캔다.
어디 보자. 나머지는 여기다 넣어야겠군. 추억으로다가요. <laughs> 여기다 넣었다, 이건. 추억. 아, 석탄 좀 더 캐야겠다.
음.
뭔가 나중에 쓸 것 같아.
으흠.
쓸 일이 있을 것 같아. 음, 음. 편집해야겠다. 아, 맞다. 나 편집 못하지. 아, 편집할 줄 모르는 초보 유튜버.
그러면 어머니한테 전화가 왔다.
빨리 켜세요.
오케이.
뭐가 있죠? 어, 또, 또, 또 야광. 아! 다이아 그거는 다 캐십시오, 형님.
이걸로.
형님이 좋아하시는 다이아입니까?
빠서. 아니다. 이제 넌 철곡은 필요 없다. 마검을 챙겼으니. 자, 니가 가다.
네.
난 다 야구게임을 만들겠다.
왜 도대체 뭐 했을까? 나도 다이아 좀 캘까?
캐러.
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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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 이거 다이아 천국인데? 우와.
내가 너한테 무기를 주겠다.
네, 형님. 와, 다이아 천국, 다이아 천국, 다이아 천국, 다이아 천국.
다 잡쳐. 원, 투, 네, 둘.
다이아를 다 캐야지?
내가 너한테는 딱 요 다이아 칼을 주겠다.
네.
이, 이 자식.
아, 네.
너 왜 이렇게 세?
네, 제가 뭐요?
다이아 칼로 때렸는데 너 죽을 뻔했다. 한 칸 남았었어.
아, 아, 아!
어?
이게 뭔 일이람? 아, 이거 갑옷 때문인가?
그래. 이거 받아.
감사합니다. 어, 뭐야.
나 먼저 캐고 있겠다. 아, 잠깐만. 다이아 곡을 잃었다.
다이아 캐야지.
난 캐겠다.
부자처럼 다이아를 캘 거야. 광산이면 이거 완전 개꿀인데.
난 캐겠다. 어허. 가자. 아, 야간, 야간 투시나 또.
야간, 야간아, 야간아! <laughs> 야간을 잃을 순간이다. 빠바바바, 안 돼. 안 돼, 야간을 잃었어. <laughs>
그냥 와라.
네, 형님. 어차피 다이아 많이 캤다. 오늘 수익은 짭짤하구만. 오, 한 세트 캤어. 형님, 이렇게 많이 캤습니다, 제가.
난 지금 캐고 있다. 방해하지 마라.
네. 그럼 다이아 좀 더 캐야지.
잠깐만, 흑요석이 왜 이리 많아?
백 개 아니에요, 설마?
이제 끝이겠지?
끝이 아니면 천, 천 개?
어, 끝이다, 끝이다. 끝이야, 끝이야.
네, 형님, 가겠습니다.
잠깐.
넵!
내가 야간 투시를 해주겠다.
넵! 형님, 마검, 마검 빨리 드시러 가시죠.
어?
빨리 찾아.
네.
버튼 찾으면 얘기해라.
네. 뭔가 수상한 데를 찾아요. 뭐 석탄 안, 화로 안에 있는 거 아니에요, 뭐? 이 상자는 또 뭐야?
어, 그럴 수도.
꽝! 이건 뭐야? 이 꽝이라고 적힌 종이가 있습니다요.
내 뻔이지.
여기요.
이 독, 아, 독, 이 곡괭이로 다 부숴버리면 알지.
저도 같이 부시겠습니다.
빨리 부숴.
네.
막으면 나오는지 안 나오는지. 음, 일단은 여기 상자에는 아무것도 없는 것 같구만.
제가 일단 다 깨고도록 하겠습니다요. 화로는요?
바로 돼서 깨봐야지.
없습니다요. 아, 거기는 제가 다 봤습니다.
음, 아니다.
없어요.
여기는
여상자에 꽝이 있었습니다. 어휴, 전체로 뚫렸네.
다 부숴보도록.
네. 영장, 영장만 가지고 왔다. 빨랑 문 열어! 너 여기 있는 거 알고 왔다. 순순히 한번 가시지. 뭐야, 경찰 드라마야?
음, 그럼 이제 부숴봐야겠지?
없습니다요.
어? 마검이 보였다.
난 이거
난 방금 마검을.
먹으니까 다, 다 찼네.
어, 잠깐만, 니 바보야?
네?
우리 바보였어?
뭐가요?
우리 곡괭이 있잖아.
네.
그럼 문 부시고 오면 되잖아.
근데요? 아니? 그런 좋은 방법이?
아니, 문 부시고 오면 되는데.
그래도 이거 유튜브 찍고 있는데 그건 좀 아닌 것 같습니다요.
음, 그렇군만. 그러면 일단 찾아보지. 내 바보.
화로를 다 깨자! 이 정도면 솔직히 이미 망한 유, 망한 컨텐츠인데?
망한 컨텐츠.
망한 컨텐츠 일!
그냥 못 부신다.
아, 그래도 마검이 있을 수도.
그냥 오다.
네.
아! 아, 여긴 아픈데. 어?
설마.
어? 요 위에 상자가 있었네?
용암?
어. 아, 아. 어.
괜찮으십니까?
잠깐만. 이거 하나도 안 아픈데?
네?
어, 시원하구만. 어. 음. 헛?
나도네?
어. 음, 음.
아니네, 아니야, 아니야, 아파. 아파, 아파, 그 말 취소, 그 말 취소.
난 안 아픈데? 난 안 아픈데? 음. 여기 뭐?
어. 죽을 뻔.
안돼, 나 죽는다.
자, 일단은 이거 제작자분이 잘못 만드신 것 같아서 여기서 망탈 끝할게요.
나 안녕.